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R이 45mm래요. L이 80mm 헨리. 코일이 있대요. 이 코일에 100V의 전압을 가했대요. 60Hz고요. 그럼 보통 이렇게 문제가 써 있으면 직렬이라는 뜻이에요. 별 말이 없으면 직렬로 보고 합니다. 문제에 말이 없으면. 전압을 가했대요. 중요한 게 전압을 가했다네요. 전압을 가했대. 이때 뭘 구하라 그랬냐면 소비전력이래요. 소비전력. 소비전력, 평균전력, 그죠? 실수부 전력, 그죠? 이게 전부 다 같은 말이죠. 유효전력. 자꾸 나올 때마다 기억을 하세요. 몇 와트일까요? 그러면 R에 이런 공식이 있었죠. R과 X가 직렬로 연결됐을 때 뭐요? 직렬일 때 소비 전력, 그죠? 또는 무효 전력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봐요? 소비 전력을 구하는 공식을 물어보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있어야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P는 공식을 먼저 써봐요. 그럼 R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V의 제곱, 그 다음에 뭐였죠? 유효전력이니까 R이에요. 저도 처음에 자꾸 여기다 R제곱 쓰는데 R제곱 쓰면 안 돼요. 공식을 뭐가 틀리는지 잘 유형을 보세요. 제곱, 제곱, 제곱. 여기는 안 붙었죠? 무효전력일 경우는 여기가 X가 온다 그랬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XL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L이라 그랬잖아요. 여기가 XL이 되겠죠. 그럼 각자 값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이제 여기다가. 전압 얼마예요? 100V죠? 그럼 100의 제곱. 저항 얼마요? 40옴이죠. 40. 아래 제곱이 저항이 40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XL인데 여기서 L 값을 줬는데 그럼 구해야죠. 요거는 계산을 해보고 넣고요. 그럼 이제 관건이 뭐예요? 자, XL을 구해야 되겠네요. XL은 어떻게 돼요? 오메가 L이죠. 여기에 L이 들어있죠. 그죠? 요걸 이용을 해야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옴하고 저항 값으로 붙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메가는 얼마예요? 2파이 F죠. 2파이 F가 됩니다. F가 얼마라 그랬어요? 60Hz라 그랬네요. 그럼 여기다가 60 이렇게 하면 오메가 값이 만들어졌죠. 여기다 L 값이 어떻게 돼요? 곱하기 L 값이 80mH라 그랬죠. 그런데 여기 이제 미리 헨리인데, 여기 미리 헨리인데 원래 기본 단위가 헨리가 되는 거죠. 공식에서는. 그러면 헨리로 고쳐줘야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곱하기 10배 마이너스 3승이죠.
왜? 미리 헨리에 1000배를 해줘야지 헨리가 되기 때문에, 그죠? 헨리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미리 헨리 10의 3승분의 1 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를 계산을 하면 제가 좀 전에 계산했는데 30.15 정도가 나옵니다. 그럼 30.15를 여기다 넣어야죠. 30.15 여기다 넣고요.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100의 제곱, 그 다음에 40 나누기, 그 다음에 40의 제곱 플러스네요. 플러스 30.15의 제곱인가요? 그죠? 제곱 는 하면 159.424 이렇게 나오네요. 얼마 나온다고요? 159.424 이렇게 나가요. 4246365 이렇게 나가네요. 그러니까 정답은 159 정도 되겠네요. 159라고 적으면 되겠죠. 아니면 뭐 답을 봐가지고 160 있으면 160을 쓰면 되는 거고, 그래서 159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주관식으로 다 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실기도 생각을 해서 좀 공부를 하세요. 자, 이거 푸는 능력을 좀 길러야 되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